날카로운 총성이 들리고 전직 권투선수이자 야쿠자인 미스오가 죽습니다. 총성을 들은 사람들이 사무실로 들어오려 하지만 문이 잠겨있어 불가능합니다. 완벽한 밀실에서 일어난 미스오의 죽음. 자살일까요? 타살일까요? 미스터리 클락은 일본 추리작가 기시유스케의 미스터리 시리즈로 완만한 자살, 거울나라의 살인, 미스터리 클락, 콜로서스의 갈고리 발톱 네 편의 추리 중단편을 모아놓았습니다. 기시 유스케는 다니던 보험회사 퇴사 후 본격적인 집필 활동, 칠 년 만에 열세 번째 인격과 검은 집이 일본 호러 소설 대상 가작과 대상을 수상하며 인기작가 반열에 올라섭니다. 밀실 미스터리는 야쿠자인 노노가키가 자신의 다른 범행을 감추고자 저지른 살인이었습니다. 조직의 넘버투를 죽이고 떠나는 그의 차 번호판을 미스오가 목격했기에 살려둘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공 에노모토 케이는 현장에서 발견한 검은색 마분지와 미스오가 한때 알코올 중독증에 시달리다 최근에 술을 끊었다는 사실, 노노가키의 옷에서 위스키 냄새가 났다는 증언을 연결하여 범죄 트릭을 규명하는 데 성공합니다. 결정적인 힌트는 노가가키가 권총을 손질하는 첫 장면입니다. 노가가키는 범행을 위해 진짜 권총과 진짜 권총과 똑같은 모양과 무게의 물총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과연 노가가키가 미스오를 죽인 트릭은 무엇일까요? 완만한 자살의 트릭을 밝혀냈다면 나머지 세 작품의 트릭에도 도전해보는 게 어떨까요?